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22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0장 22절부터 29절까지. 주보를 보셔도 되고요. 앞에 스크린을 보셔도 됩니다. 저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에 수전절이 이르니 때는 겨울이라. 예수께서 성전 안 솔로몬 행각에서 거니시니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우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는 것이거늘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우리를 주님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는 제목으로 오늘 여러분들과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을이 되니 좀 춥기도 하지만 작물의 풍성함과 단풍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으니 좋지요. 네. 혹시 여러분 중에 가을 타시는 분 계시나요? 요즘은 아니지만 예전에 저는 가을을 엄청 많이 탔습니다. <laughs> 산과 들이 색깔이 바뀌는 것을 보면 제 마음이 제 마음 같지 않는 그런 감정 아시죠? 여러분, 우리는 가을을 보면서 무엇을 느낄까요? 1년 사계절을 보면서 무엇을 보셨나요? 봄이면 따뜻함을 느끼고 그래서 싹이 나고 꽃이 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름이면 무덥긴 하지만 푸르싱싱함을 보게 되죠. 가을에는 선선함과 무르익은 열매와 그 모습이 아름답게 물드는 광경을 보게 됩니다. 겨울이면 겨울 나름의 것을 보고 느끼게 되죠. 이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보고 느끼는 겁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들은 좀 더 깊게 보고 느끼기도 한답니다. 단풍을 보면서 그냥 예쁘다고만 하지 않고 세상이 이렇게 변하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단풍 하나를 보면서 세상은 끊임없이 그 색깔을 바꾸면서 따뜻하기도 하고 무덥기도 하고 선선하기도 하고 춥기도 하지만 결국은 돌고 도는구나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의 생각은 때로는 대단하다고 많은 사람들의 인정을 받기도 합니다. 그런데요, 문제는 거기까지라는 것입니다.
그런 생각까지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람의 한계입니다. 왜냐하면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감정과 관념적으로 보고 느끼기 때문에 거기가 한계인 겁니다. 사실 하나님은 만물을 우리의 욕구에 의한 감정에 따라 그저 좋다 나쁘다라고 우리가 평가하라고 창조하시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관념으로 세상은 이렇다 저렇다라고 우리가 정리하라고 창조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만물을 창조하셨을까요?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 당신을 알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만물의 변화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보살피시고 인도하시는지를 알라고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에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그때부터 보이지 않는 그의 속성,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을 통해 분명히 나타나서 알게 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쏙 빼놓고 만물을 보면 우리는 그냥 감정적으로만 느끼고 관념적으로만 생각하는 것에 머무르게 됩니다. 만물을 통해 말씀하시는 그 진정한 의미는 모르는 채 말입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만물에는 우리 자신도 속해 있습니다. 우리 자신도 그 만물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그래서 우리의 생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그저 희로애락으로만 우리의 인생을 보고 느끼지만 사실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에 분명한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담아 놓으셨어요. 더 나아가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계획하고 우리가 어떤 목적을 추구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 일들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뜻이 그 일들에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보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8장 19절에서 이렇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물이 탄식하며 고통을 겪는다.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지 않아서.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이 그랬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22절과 23절에서 예수님께서 수전절이라는 때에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서 거니셨다고 합니다. 수전절은 하누카라고 유대인들이 지키는 명절인데요. 그 유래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164년 전에 유대인들은 셀류쿠스라는 나라의 식민지로 있었습니다. 그런데 마카비라는 사람이 뜻이 맞는 유대인들과 함께 셀류쿠스와 싸워서 자기 나라를 독립시켰습니다. 그때 유대교의 성전이 처참하게 파괴된 것을 보고 수리하여 하나님께 봉헌했는데 그날을 기억한다는 의미로 수전절이라는 명절을 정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이 모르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성전을 수리하고 봉헌한 그 일에 하나님께서 장차 행하실 일이, 하나님의 일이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들은 몰랐습니다. 그러니 그날을 계속 성전을 수리해 봉헌한 날로만 기억하고 지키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유대인들이 지키는 그 수전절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지 봅시다. 유대인들이 수리한 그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에요. 그런데요, 예수님께서 당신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라고 요한복음 2장 19절에서 말씀하셨어요. 사실 건물로 된 성전의 의미는 그리스도로 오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실 그리고 봉헌이라는 의미도 진정한 성전인 자신을 십자가에서 하나님께 드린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봉헌도 예수님을 의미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일을 의미하는 거죠. 이런 의미가 바로 성전을 수리하여 하나님께 그 성전을 봉헌한 그 일에 담겨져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냥 수리해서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했는데, 근데 그 일에 담겨진 진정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다시 간단히 말씀드리면 유대인들이 성전을 수리하여 하나님께 봉헌한 그 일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 자신을 드리신 그 일을 말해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수전절 날에 성전에서 거니시고 계셨던 거예요. 수전절의 그 진정한 의미가 바로 예수님 당신이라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 그날에 성전에서 거니셨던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일에는 분명한 어떤 의미와 목적이 있습니다. 의미는 수전절의 의미처럼 바로 예수님 당신이에요. 목적은 뭘까요? 목적이 뭘까요? 네, 사람들에게 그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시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래서 24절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유대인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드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예수님께로 몰려들 것을 미리 아셨기에 거기에 계셨던 것입니다. 수전절의 진정한 의미를 알려주시기 위해서요. 아까 마찬가지로 여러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인생도 우리가 겪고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에도 우리는 잘 모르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 출산의 고통과 양육의 수고를 우리 엄마들이 다 경험하죠. 사실 인간의 삶 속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수고스러운 일이 바로 아이를 낳고 기르는 일입니다. 모든 엄마들이 동의하는 일이고요. 어찌 보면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의 희로애락을 출산과 양육이 함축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그 출산과 양육을 통해 우리가 알길 바라시는 진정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에 대해 무지했던 우리를 그런 출산의 고통과 양육의 수고로 낳고 기르신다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우리는 출산과 양육을 그저 희로애락으로만 보고 느끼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영원한 자녀로 만드신다는 의미가 거기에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믿지 않고 하나님을 거역하는지 아십니까? 이를 우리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면 우리는 다 알 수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한심한지. 하나님에 대해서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핏덩이에 불과합니다. 우리 모두가. 모든 것을 자기 기준으로 자기 중심으로 받아들이고 앞뒤 분간 못하고 뛰어다니는 천방지축의 아이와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분의 하나님에게 우리는 그분이 죽도록 사랑하는 그분의 자녀들입니다. 이를 예수님의 십자가가 말했습니다. 그 십자가의 고통이 그 해산의 고통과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천방지축 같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가시는 그 과정이 바로 우리가 아이를 양육하는 그 과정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버리지 않고 끝까지 사랑하시어 영생의 자녀로 기르시는 하나님의 고통과 수고의 산물이 바로 우리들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존재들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바로 그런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저 우리가 어떻게 잘 먹고 잘 살고 우리의 욕구가 어떻게 실현되는 것에만 집중하여 우리의 인생을 보고 느끼지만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담긴 그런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알아야겠죠. 그 의미를 알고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그분이 인도하시는 그 인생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희로애락 속에 우리를 영생으로 살리시고 자녀로 키우시는 하나님의 그 숨결과 손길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하고 우리가 하고 하려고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냥 살면 안 됩니다. 자녀도 그냥 키우면 안 돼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낳고 키우신다는 것을 자녀를 낳아 키우면서 알아야 돼요. 그럴 때 비로소 우리의 인생이 진정한 의미와 그 가치를 우리가 아는 그런 인생이 되는 거예요. 며칠 전에 한 집사님이 자신의 가게에 들어온 중학생 여자아이들의 대화를 엿듣게 되었답니다. 그 중에 한 여자아이가 자기 자신을 그렇게 비하하더래요. 나는 내가 싫어. 나는 너무 한심해. 그래서 나는 죽어야 해. 라고요. 그때 우리 집사님이 그런 아이를 향해 이렇게 말했답니다. 얘야, 그렇게 말하지 마. 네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데, 네가 어떤 사랑을 받는 존재인데 너는 모르는구나. 그렇게 너 자신을 막 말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시니 그 말을 들은 아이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그 아이가 싫다고 하고 죽여도 된다고 한 자기 자신을 집사님의 그 말 때문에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큰 사랑을 받는 존재인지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그렇게 우리를 막 평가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낳은 부모님들의 고통과 수고만 알아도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어 십자가에서 피 흘려 자신의 목숨과 바꾸어 우리를 살려내셨다는 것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우리에 대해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막 그렇게 막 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사랑하시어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성령을 무시하고 우리 마음대로 살아서는 더욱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우리 인생 속에서 이 진리를 알길 바라십니다. 이런 하나님에 대해 제대로 알길 바라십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피의 그 고통과 하나님에 대해서는 막무가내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기르시고 계심을 우리가 잘 알길 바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수전절 날에 유대인들이 모여드는 성전에서 그들을 만나서 이 이야기를 하시려고 거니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24절에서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24절을 읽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에워싸고 이르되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하니. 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에워쌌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라시던 대로 된 거죠. 유대인들을 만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상한 질문을 합니다. 당신이 언제까지나 우리의 마음을 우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라고 해요. 유대인들은 여전히 예수님을 모릅니다. 그러니 계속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반복해서 묻는 것입니다. 사람은 자기중심적이어서 늘 자기가 원하는 질문만 해요. 그러니 당신이 언제까지 우리의 마음을 우혹하게 하려 하나이까? 라고 질문하는 거죠. 예수님보다 자기들의 마음이 더 중요한 거예요. 그것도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되는 마음이에요. 사람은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제가 어떤 것을 놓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교회를 위해서죠. 그런데 안 됐어요. 안 되는 것도 기도의 응답이 아닙니까? 기도했으면 되든 안 되든 다 응답으로 받아들여야 하는데, 이거는 못 받아들이겠는 거예요. 이 마음이 허락치 않는 거예요. 주님의 뜻보다 내가 원하는 것이 더 중요한 거예요. 목사로서 주님의 뜻이 더 중요하다고 말하고 추구한다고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는 내가 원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유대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이 더 중요해요. 그러나 감사하게도 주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저를 깨워주셨습니다. 여전히 바보같이 당신은 누굽니까? 라고 질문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것입니다. 반복해서 보고 듣고도 또 질문하는 유대인들을 예수님은 무시하지 않으시고 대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는 누가 우리에게 같은 질문을 반복해서 하면 어떻게 하죠? 화를 내죠. 아니면 무시했을 것입니다. 미쳤다고요. 그러나 주님은 반복해서 대답해 주십니다. 사람은 사계절을 보면서 이 세상의 것은 돌고 돈다고 하지만 하나님은 사계절을 통해서 반복해서 우리에게 그 진리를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어 우리를 영생의 자녀로 싹을 내고 꽃을 피워 열매를 맺어 풍성하게 하시어 영원한 안식으로 데리고 가신다는 것을 반복해서 사계절을 통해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돌고 도는 게 아닙니다. 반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사실 하나님은 매일매일 반복해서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세요.
우리가 마땅히 들어야 할 것들을 늘 말씀해 주시죠. 그런데 문제는 25절을 보시면 듣고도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 함께 25절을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너에게 말하였으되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행하는 일들이 나를 증거하거늘. 이 말씀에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반복해서 말씀해 주시고 또 많은 증거들을 보여주었는데 유대인들은 뭐죠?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반복해서 질문하는 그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 확실히 말씀해 주시는 말씀이기도 해요. 참 감사합니다. 문제의 근원이 뭐죠? 반복해서 질문한 문제의 근원이 바로 믿지 않는 것이에요. 믿지 않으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우리가 반복해서 왜? 라는 질문을 하잖아요. 왜 나한테 이런 일? 거의 모든 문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아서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문제를 우리가 한번 가만히 들여다보십시오. 그 문제들을 문제로 여기는 것은 바로 우리가 그 문제들을 주관하시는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도했던 것이 안 되니 받아들이지 못해서 전전긍긍했던 이유가 바로 모든 것을 선하신 뜻대로 주관하시는 주님을 믿지 않아서요. 그렇게 안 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선한 일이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믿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은 어떠신지요? 저는 여러분들이 저와 다르길 바랍니다. 매사에 믿는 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평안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문제의 근원은 믿지 않는 것이라고 딱 지적해 주시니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요, 자기의 문제의 근원이 무엇인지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문제의 근원을 지적해 주는 사람에게 정말 감사하는 사람이죠. 그런 사람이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26절과 27절 보시면 아시다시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에 대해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세요. 믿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사실 이 말씀은 믿는 자들에게는 복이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참 불행입니다. 우리 26절과 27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내 양이 아니므로 믿지 아니하는도다. 내 양은 내 양.
믿지 않는 이유가 뭐죠? 바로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예수님에 대해 보고 듣고도 죽을 때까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이유는 바로 예수님의 양이 아니기 때문이라고. 그런 사람은 늘 들판에 홀로 버려진 양처럼 홀로 삽니다. 주인이 없으니 주인의 보살핌은 상상도 못하죠. 주인이 없는 양은요, 양은 원래 눈이 잘 안 보여요. 그 잘 안 보이는 눈으로 늘 먹을 것을, 마실 것을 스스로 찾아다닙니다. 찬 비바람과 눈바람을 홀로 그 광야에서 맞아요. 결국에는 배고픈 늑대들의 먹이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늘 홀로 아등바등합니다. 이 세상은 사실 홀로 아등바등해서 살 수 있는 세상이 아니에요. 그러나 늘 그 마음이 홀로 서 있는 거예요. 인생에 지나가고 오는 바람은 다 맞고 결국에는 그 영혼이 마귀가 쳐놓은 죄와 사망이라는 그물에 걸리게 되는 거죠. 겉으로는 번듯해 보여도 실제로는 얼마나 처참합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은 다릅니다. 늘 주님의 보호와 인도를 받는 양처럼 늘 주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을 받습니다. 늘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늘 바람 피할 곳이 되시고 늘 악한 마귀로부터 우리의 생명을 보호해 주십니다. 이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를 예수님께서 28절과 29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그 아버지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자들의 결말이에요, 이게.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 영생을 주신다고 하십니다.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그 누구도 주님의 손에서 빼앗을 수 없다고 하십니다. 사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지만 실제 삶 속에서는 순간순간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나 우리에게는 주님이 함께 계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됩니다. 양들을 보시면요, 주인이 인도한 풀밭에서 풀을 뜯다가 순간순간마다 주인이 있는지 없는지 믿어 믿어 하고 풀을 뜯지 않아요. 양들은 그저 주인을 따라 주인이 인도한 밭에서 자연스럽게 풀을 뜯습니다. 그것은 바로 주인은 늘, 늘 자기를 인도하고 지키고 있고 때가 되면 자기들을 찾아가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기들의 모든 것을 주인이 책임지어 준다는 것을 그냥 알아요, 양들은. 그런 믿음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사탄 마귀가 와서 우리를 유혹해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양이 있다가 저기서 이리가 와가지고 양을 유혹해요. 어떻게 유혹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유혹합니다. 오라고요, 자기한테. 그걸 주인이 보고 가만히 있겠습니까? 주인은 늘 양을 살피는 존재예요. 그걸 보고 가만히 있을 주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죠? 주인은 혹시 양이 이리의 유혹이 궁금해서 쳐다보고 그쪽을 기웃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걸 가만히 지켜볼 주인은 없어요. 달려가서 양을 돌이키고 그 이리를 내쫓겠죠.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끔씩 주님이 주신 영생의 초장이 아닌 마귀가 쳐놓은 죄의 유혹에 기웃거릴 수 있어도 우리 주님은 절대로 우리를 그렇게 넘어가도록 냅두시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우리를 지켜내십니다. 이를 알고 믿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할 수 있는 믿음인 것이에요. 그런 믿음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마귀의 하레비가 와도 절대로 우리를 하나님의 손 안에서 빼앗을 수 없다는 그 믿음이 있어야 우리의 영혼은 늘 안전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수전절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이 지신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된 성도, 즉 우리에 대해 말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 속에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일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아는 삶은 참으로 복된 삶입니다. 그런데 그 삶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시작하는 삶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늘 믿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는 만물을 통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보고 느낄 수 있어요. 그 믿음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아는 것입니다. 고로 만물도 탄식과 고통에서 결국 자유하게 돼요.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의 아들들인 우리 때문에. 우리가 그들을 알아주는 거예요. 너희들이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담고 있구나. 너희들이 그것을 나한테 지금까지 말하고 있었는데 내가 몰랐구나. 그런데 이제 알아. 내가 예수를 믿음으로. 그러면 그들은 그 탄식과 고통 속에서 자유하는 거예요.
그런데 믿지 않으면 주님의 양이 아니어서 믿지 않는다고 하셨어요. 그런데요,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양이 아니라고 주님이 그들을 방관하실까요? 아니에요. 주님은 그들을 불쌍히 여기십니다. 오늘 150명이 압사로 죽었어요. 주님이 그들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실까요? 그냥 그렇게 버리실까요? 불쌍히 여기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것만큼 모든 사람의 영혼, 주님의 양이 아닐지라도 주님은 그들이 돌아와서 주님의 양이 되길 바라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주님을 믿으면 그 인생은 그 다음부터 주님이 책임져 주시는 인생이 됩니다. 절대로 멸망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의 인생이 되는 거죠. 절대로 그 누구도 주님의 손 안에서 우리를 해할 수 없습니다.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서 어떻게 우리를 빼앗겠습니까? 그 누구도 빼앗을 수 없어요. 그러니 예수를 그리스도로 늘 믿음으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 그분의 능력과 은혜를 믿음으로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영원에 대한 소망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 세상에서 늘 승리하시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